여러분, 지금 손에 든 그 휴대폰 혹시 누군가의 함정에 빠지고 있진 않으신가요? 단 5분 차 한 잔 마시는 그 짧은 시간에 평생 모은 돈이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수진입니다. 15년째 사이버 보안을 연구하며 수천 명의 피해자를 도운 보안 전문가예요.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과 마음을 지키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지난달 인천에 사시는 71세 김옥순 할머니께서 제게 전화하셨어요.
수진아, 내 통장에서 580만 원이 없어졌어. 내가 뭘 잘못했나?
할머니는 그저 동네 찻집에서 휴대폰을 충전했을 뿐이었어요. 그런데 그 5분 사이 누군가가 할머니의 통장을 털어갔죠. 그 돈은 할머니가 손주들 용돈 주려고 병원비 아끼며 3년간 모은 소중한 돈이었어요. 할머니, 이건 할머니 잘못이 절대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을 때 할머니는 한참 동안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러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요즘 세상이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어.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여러분, 이런 이야기 다른 사람 일 같지 않으시죠? 사실 요즘 사기꾼들은 어르신들의 따뜻한 마음과 새로운 기술에 대한 두려움을 교묘하게 이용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사기꾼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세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첫 번째, 휴대폰을 5초 만에 털어가는 함정과 그걸 99% 막는 간단한 방법이에요. 두 번째는 목소리와 얼굴까지 똑같이 따라하는 최신 사기를 한 방에 꿰뚫는 마법 같은 질문이고요. 세 번째는 5분만 투자하면 평생 안전한 휴대폰 설정법입니다. 이 중요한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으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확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앞으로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안전정보들을 제가 빠짐없이 전해드릴 수 있어요. 돈 한 푼 안 드니까 부담 없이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댓글에는 여러분이 가장 많이 받는 수상한 전화나 문자가 어떤 건지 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답글 달아드릴게요. 저도 잊을 수 없는 경험이 있어요. 작년 추석 때 제 75세 고모할머니가 가짜 손자 전화에 속아 400만 원을 잃으셨거든요. 그날 저녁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고모할머니가
수진아, 내가 이렇게 속을 줄 몰랐어.
하시며 눈물 짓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때 고모할머니가 하신 말씀이 제 가슴을 아프게 했어요.
나도 똑똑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애가 울면서 도와달라고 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 진짜 우리 손자 목소리 같았어. 어떻게 그렇게 똑같이 할 수 있지?
바로 그때 다짐했죠. 더 이상 우리 어르신들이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꼭 도와드리겠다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거예요. 사실 고모할머니 같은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얼마 전에도 부산에 사시는 68세 박정자 어머님이 제게 연락하셨어요.
선생님, 제가 카카오톡으로 누군가와 대화를 하다가 이상한 링크를 눌렀는데 그 다음부터 휴대폰이 이상해졌어요. 뭔가 느린 것 같고 모르는 문자도 자꾸 와요.
알고 보니 악성 프로그램이 설치되어서 개인정보가 빼돌려지고 있었던 거예요. 다행히 큰 피해는 없었지만 만약 조금 더 늦었다면 큰일 날 뻔했죠. 이런 일들이 왜 자꾸 일어날까요? 사기꾼들은 어르신들이 새로운 기술을 어려워하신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복잡하고 어려운 방법으로 접근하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고 친근하게 다가와요. 예를 들어서 어머니 휴대폰이 느려지셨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접근하거나 안녕하세요. 통신회사에서 나온 직원인데요. 요금 할인 혜택 안내해드리러 왔어요 라고 하면서 개인정보를 빼내려고 하죠. 또 어떤 경우엔 진짜 가족이나 지인인 것처럼 목소리를 흉내내서 전화를 걸어요. 요즘엔 기술이 너무 발달해서 몇 초만 녹음하면 그 사람 목소리를 그대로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정말 무서운 세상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런 정보들은 알고 있는 사람만 안전하고 모르는 분들은 정말 큰 피해를 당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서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했잖아요. 사기꾼들의 수법을 미리 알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익혀두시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시는 어르신들은 사기 시도를 당해도 단숨에 알아차리시거든요. 얼마 전에 대구에 사시는 73세 이영애 할머니께서 기쁘게 연락 주셨어요.
수진이 덕분에 사기꾼한테 안 당했어. 딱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물어봤더니 그 사람이 바로 끊어버리더라고.
이처럼 미리 준비하고 알고 있으면 누구든 충분히 자신을 지킬 수 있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은 정말 간단해요. 어려운 기술적인 내용이 아니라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꼭 공유해 주세요. 나는 이렇게 당할 뻔했다. 이런 전화 받았는데 이상했다 같은 경험담 말이에요. 서로 정보를 나누면서 함께 더 안전해질 수 있잖아요. 자, 이제 여러분도 사기꾼보다 한 수 위에 설 준비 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사기꾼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세 가지 비밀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매일 쓰는 평범한 것들이 사실은 가장 위험할 수 있어요. 공짜 와이파이, 카페 충전기, 택배 문자. 이게 다 사기꾼들이 파놓은 교묘한 함정이거든요. 정말 무서운 건 이런 함정들이 너무 자연스럽고 일상적이라서 의심조차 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부산에 사시는 69세 박정혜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아버지는 평소 동네 도서관을 자주 이용하세요. 어느 날 도서관에서 뉴스를 보려고 하는데 데이터가 부족하더라고요. 그때 와이파이 목록에서 부산시립도서관 무료 와이파이라는 걸 발견하셨어요. 아, 도서관에서 공짜로 인터넷을 써도 되는구나. 이거 참 편리하네. 하며 기뻐하면서 접속하셨죠. 할아버지는 1시간 정도 뉴스도 보시고 날씨도 확인하시면서 아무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누군가가 할아버지 휴대폰 속 모든 정보를 훔쳐보고 있었던 거예요. 연락처, 문자 내용, 심지어 은행 앱 비밀번호까지 말이에요. 일주일 뒤 할아버지께 이상한 문자가 왔어요.
아버지, 저 아들입니다. 친구 차 몰고 가다가 사고 났으니 500만 원 급하게 보내주세요. 보험 처리 전에 합의해야 해서 시간이 없어요.
할아버지는 가슴이 철렁했어요. 아들이 다쳤다는 생각에 정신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평소 아들이 아버지 대신 아빠라고 불렀거든요. 그리고 급할 때일수록 직접 전화를 했었는데 문자만 보낸 것도 이상했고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직접 전화를 걸어서 물어보셨어요.
너 진짜 내 아들이냐? 그럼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이 뭐지?
상대방은 아, 그게 하면서 당황하더니 바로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나중에 진짜 아들에게 확인해보니 그런 문자 보낸 적도 없고 사고도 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할아버지는 그제서야 도서관에서 가짜 와이파이에 속았다는 걸 깨달으셨어요. 이게 바로 공짜 와이파이를 이용한 정보 탈취예요. 사기꾼들은 도서관이나 카페, 지하철역 근처에서 그럴듯한 이름으로 가짜 와이파이를 만들어 놓거든요. 그럼 그 와이파이에 접속한 사람들의 모든 정보가 고스란히 넘어가는 거죠. 정말 무서운 건 접속한 사람은 전혀 눈치챌 수 없다는 거예요. 와이파이 사기를 막는 방법은 세 가지예요. 첫째, 공공 와이파이에서는 절대로 은행 앱이나 카드 정보가 들어가는 앱을 열지 마세요. 뉴스나 날씨 확인 정도만 하시고요. 둘째, 와이파이 이름이 너무 그럴듯하다 싶으면 오히려 의심해 보세요. 무료 인터넷이나 공짜 와이파이 같은 이름은 99%가 가짜예요.
진짜 공공 와이파이는 보통 복잡한 이름을 쓰거든요. 셋째, 비밀번호 없는 와이파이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문 열린 집에 도둑을 초대하는 꼴이거든요. 그리고 카페나 공공장소 충전기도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충전만 하는 줄 알았는데 데이터까지 훔칠 수 있거든요. 이걸 막는 방법은 잠시 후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요즘 사기꾼들은 인공지능이라는 첨단 기술로 여러분 자녀나 손자의 목소리를 똑같이 따라해요. 놀랍게도 단 10초만 통화해도 그 사람 목소리를 완벽하게 복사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얼굴까지 똑같이 만들어서 영상통화까지 하는 경우도 있어요. 대전에 사시는 73세 이순자 할머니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할머니는 평소 손자 민호와 아주 각별한 사이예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안부 전화를 주고받으실 정도로 말이에요. 어느 날 오후 3시쯤 손자라고 하는 사람에게 영상통화가 왔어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화면에 나타난 얼굴은 분명히 민호였어요. 목소리도 얼굴도 심지어 말투까지 손자와 완전히 똑같았어요.
할머니 죄송한데 갑자기 사업이 어려워져서 600만 원이 급해요. 오늘 중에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내일이면 늦어서 큰일 나요.
할머니는 손자가 어려우니까 당연히 도와줘야겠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그래. 민호야. 할머니가 당장 은행에 가서 보내줄게.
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손자가
할머니 이 일은 다른 가족들한테는 비밀로 해주세요. 부모님이 알면 걱정하실까봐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할머니한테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셨대요. 평소 손자는 할머니와 통화할 때 항상 밝게 웃으면서
할머니 오늘 뭐 하셨어요?
하고 안부를 먼저 물어봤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인사도 제대로 안 하고 바로 돈 이야기만 하니까 이상했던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가
민호야. 할머니가 보고 싶었는데 한번 크게 웃어봐. 평소처럼 밝게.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상대방이 어색하게 하고 웃다가 갑자기
하. 아, 할머니 신호가 안 좋네요.
하면서 화면이 꺼져버렸어요. 할머니는 이상해서 바로 진짜 민호한테 전화를 걸어보셨어요. 그런데 민호는
할머니, 저 지금 회사에서 회의 중이에요. 영상 통화한 적 없는데요.
라고 하더라고요. 할머니는 그제서야 가짜였다는 걸 깨달으셨어요. 왜 들통이 났을까요? 인공지능은 아직 자연스러운 웃음이나 윙크 같은 감정 표현을 완벽하게 따라하지 못해요. 목소리나 얼굴은 비슷하게 만들 수 있지만 진짜 감정이나 자연스러운 표정은 만들어낼 수 없거든요. 특히 갑작스러운 요청에는 어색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사기를 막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가족만 아는 비밀 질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집 첫 강아지 이름이 뭐였지?
또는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던 음식은 뭐야? 같은 질문을 미리 가족들과 정해두시는 거예요. 사기꾼은 절대 이런 개인적인 추억을 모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급한 돈을 요구하면서 비밀로 해달라고 하면 100% 사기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가족이라면 다른 가족들에게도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고 할 거거든요. 사기 전화에 대처하는 추가 방법을 더 알려드릴게요. 첫째, 그럼 지금 당장 만나자 라고 해보세요. 진짜라면 만나자고 할 거예요. 가짜라면 핑계를 대면서 만나지 못한다고 할 거고요. 둘째, 평소 그 사람의 말버릇이나 특별한 표현을 기억해 두세요. 사기꾼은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따라하기 어려워요. 강릉에 사시는 70세 최영란 할머니께 어느 날 이런 문자가 왔어요.
고객님, 롯데택배입니다. 배송지 확인이 안 되어 택배가 보관 중입니다. 아래 링크로 주소 확인 부탁드립니다.
할머니는 며칠 전 딸이 건강식품을 보내준다고 했던 게 생각나서 당연히 그 택배인 줄 알고 링크를 눌렀어요. 그 순간 할머니 휴대폰에 몰래 악성 앱이 설치됐어요. 겉으로는 아무런 변화가 없어서 할머니는 전혀 눈치채지 못하셨고요. 그 앱은 할머니가 입력하는 모든 정보, 특히 은행 앱 비밀번호까지 몰래 빼돌리고 있었어요. 2주 뒤 할머니가 병원비를 내려고 통장을 확인해보니 450만 원이 사라져 있었어요. 더 놀라운 건 할머니가 직접 송금한 것처럼 기록까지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할머니는 내가 언제 이런 송금을 했나 하면서 완전히 당황하셨대요. 은행에 신고했지만 할머니 명의로 송금된 거라 돈을 되찾기가 매우 어려웠어요. 결국 평생 모은 돈의 일부를 잃게 되신 거죠. 이런 택배 문자 사기는 정말 교묘해요. 진짜 택배회사 이름을 쓰고 문자 내용도 실제와 거의 똑같거든요. 그래서 의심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택배 문자 사기를 막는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택배 문자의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진짜 택배 회사는 전화나 공식 앱으로 배송 상황을 알려줘요. 둘째, 의심스러운 문자가 오면 그 택배 회사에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세요. 1분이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어요. 셋째, 택배를 주문한 적이 없는데 갑자기 배송 문자가 오면 100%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가장 강력한 방어막인 휴대폰 설정법을 알려드릴게요. 5분만 투자하시면 평생 사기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먼저 충전기로 데이터를 빼가는 걸 막는 방법이에요. 설정으로 들어가서 휴대전화 정보를 누르세요. 그 다음 소프트웨어 정보에 들어가서 빌드 번호라는 걸 7번 빠르게 톡톡 눌러보세요. 그러면 개발자 옵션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올 거예요.
뒤로 나가서 개발자 옵션을 찾아서 들어가시고 기본 저장장치 구성에서 충전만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하면 어떤 충전기에 꽂아도 데이터는 절대 빠져나가지 않아요. 다음은 수상한 앱들을 찾아서 정리하는 방법이에요. 설정에서 앱 관리로 들어가서 권한을 확인해 보세요. 연락처, 위치, 사진, 마이크에 접근하는 앱들을 하나씩 살펴보시고요. 게임 앱이 연락처를 왜 필요로 하겠어요? 카메라 앱도 아닌데 사진에 접근하려고 하고요. 이런 의심스러운 앱은 주저하지 말고 바로 삭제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은행 앱 보안 설정이에요. 은행 앱을 열어서 보안 설정으로 들어가서 2단계 인증을 활성화하세요. 이렇게 하면 비밀번호를 알아도 추가 인증 없이는 절대 들어올 수 없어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지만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비밀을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공공 와이파이와 충전기를 조심하고, 둘째, 가족끼리 비밀 질문을 미리 정해두시고, 셋째, 휴대폰 보안 설정을 바꿔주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사기꾼이 아무리 교묘한 수법을 써도 절대 뚫을 수 없어요. 실제로 이 방법들을 실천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서울에 사시는 72세 윤미영 할머니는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벌써 3번이나 사기 전화를 막으셨어요. 얼마 전에 연락 주셨는데 수진 선생님 덕분에 내가 사기꾼을 혼내줬어요. 그 사람이 가족 질문하니까 바로 말문이 막히더라고요. 라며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광주에 사시는 68세 박상훈 할아버지도 제가 알려드린 앱 권한 정리를 하신 후에 수진 씨 휴대폰이 완전히 새 것 같아요. 느렸던 것도 빨라지고 이상한 광고도 안 나와요. 라며 손주와 함께 찍은 셀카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정말 보기 좋더라고요. 부천에 사시는 70세 김영숙 할머니는 더욱 재미있는 경험을 하셨어요. 사기꾼이 할머니 저 손자예요 라고 전화를 걸었는데 할머니가 그래? 그럼 우리 집 고양이 이름이 뭐지? 라고 물어보셨대요. 사기꾼이 아, 그게 나비요? 라고 대답했는데 할머니가 우리 집은 고양이 키운 적이 없어 라고 하시니까 그 사람이 바로 끊어버렸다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는 그 얘기를 하시면서 정말 재미있어 하셨어요. 이런 분들처럼 여러분도 충분히 사기꾼들을 이겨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미리 준비하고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혹시 이미 피해를 당하신 분이 계시다면 절망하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가장 먼저 할 일은 24시간 안에 은행과 경찰서에 신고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돈을 되찾기 어려워지거든요. 그리고 휴대폰 초기화와 모든 비밀번호 변경도 꼭 하셔야 해요.
은행에 신고할 때는 보이스피싱 피해라고 정확히 말씀하시고 송금한 시간과 금액, 상대방 계좌번호를 정확히 알려주세요. 경찰서에는 사이버수사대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피해를 당하셨다고 해서 자책하지 마세요. 요즘 사기꾼들은 정말 교묘해서 전문가들도 속을 정도거든요. 오히려 경험을 통해 더 똑똑해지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앞으로 더 안전하게 지내시려면 몇 가지 물건을 준비해 두시는 것도 좋아요. 인터넷에서 충전 전용 케이블이라고 검색하시면 10,000원 정도에 살 수 있어요. 이 케이블은 충전만 되고 데이터는 절대 전송되지 않거든요. 여행 갈 때나 카페에서 충전할 때 쓰시면 정말 안전해요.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비밀 질문을 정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우리 가족만 아는 추억이 뭐가 있을까? 하면서 즐거운 대화를 나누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대화 자체가 가족 간의 유대감도 더욱 깊게 만들어주고요. 제가 자주 드리는 조언 중 하나는 의심스러우면 일단 끊고 확인하라는 거예요. 급하다고 하는 전화일수록 더욱 의심해 보시고 다른 가족들과 상의해 보세요. 진짜 급한 일이라면 여러 경로로 연락이 올 거거든요. 또 하나, 휴대폰을 쓰시면서 이상한 점이 발견되면 바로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휴대폰이 갑자기 느려졌어, 모르는 앱이 설치되어 있어, 이상한 문자가 계속 와 같은 증상들은 모두 해킹의 신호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여러분을 지킬 수 있는 더 많은 정보들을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이 영상을 주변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한 분이 공유하시면 10분이 안전해지고 10분이 공유하시면 100분이 안전해져요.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야 사기꾼들을 이길 수 있거든요. 댓글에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실제로 설정을 바꿔보신 경험이나 혹시 사기 전화를 받으셨던 경험들을 써주세요. 오늘부터 실천할게요 라고 써주시면 제가 하트 꾹 눌러드릴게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더욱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가요. 가족 모임에서도 우리 비밀 질문 뭐로 할까? 하면서 즐거운 대화를 나눠보세요. 이런 작은 준비 하나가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여러분의 안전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전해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